네, 안녕하세요. 안콜입니다. 드디어 오늘 온라인 그래픽 아카데미 콜씨지가 오픈했습니다. 사실 학원 자체는 일 년 전인 이십사 년 삼월에 개설되었고요. 정확히는 홈페이지 오픈 소식입니다. 저희 콜씨지는 현재 네 분의 멘토분들이 도와주고 계신데요. 저희 학원의 가장 많은 취업률을 보여주시는 서브스페인님, 북미풍 stylize 멘토링을 담당하시는 해외파 바비님, 그리고 토치 쓰리디 아카데미 유튜브로 양질의 강의를 보여주시는 테크니컬 배경 modeler 메가리기님, 마지막으로 애니메이션풍의 블렌더반을 담당해주신 다토님입니다. 여러가지 계획된 것은 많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가장 큰 뉴스는 홈페이지 오픈과 동시에 런칭하는 메가리기님의 trim sheet 클래스입니다. 강의의 자세한 내용은 메가리기님이 직접 촬영하신 강의 소개 영상을 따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오픈 기념으로 오늘부터 열흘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진행을 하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작년과 올해에 걸쳐 육 개월 코스로 진행되고 있는 trim sheet 클래스반의 처음 삼 개월간의 수업 영상을 편집과 검수를 통해 브이오디 형태로 재구성한 파트 원이고요. 시간이나 기타 여건상 강의를 놓쳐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편집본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해외에서는 주류인 trim sheet가 국내에서는 발전이 미미한 단계인데요. 직접 메가리기님과 같이 일하면서 느꼈던 효율성과 최적화는 정말 옆에서 보고도 믿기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더불어 이 강의는 서브스턴스 디자이너로 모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서브스턴스 디자이너의 원리부터 깊은 곳까지 차근차근 배워보실 분에게도 강력 추천하는 강의입니다. 그 밖에 modeler로서 알아야 할 여러가지 이야기들부터 unreal shader 및 쓰리디 배경에 필요한 각종 팁과 트릭으로 가득 찬 알찬 강의이니 미래를 대비해 역량을 키우실 분들은 이 강의 선택에 후회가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요. 또한 온라인 강의의 단점인 질문과 피드백의 답답함을 해소하고자 제 네이버 카페에 소통 창구를 마련해 두었으니 이쪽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파트 투에서는 파트 원에서 배웠던 기능들로 stylize 판타지 건축물 씬을 만드는 작업인데요. 어느 정도 훈련이 된 상태에서 진행되는 작업이라 그런지 처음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빨라진 학생분들의 작업 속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저희 학원 클래스에 대한 소개들도 있는데요. 지금은 대부분의 클래스가 마감인 상태지만 새로운 클래스나 브이오디 소식이 있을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 가입하셔서 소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직은 조촐합니다. 그래도 용기 내서 오픈을 했고요. 여러분께 좋은 양질의 컨텐츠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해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콜씨지가 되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보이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